안녕하세요, 이삭모터스 대표 양병준입니다. 이번 차량은 쌍용의 렉스턴 더블유 알엑스 세븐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오 년 팔월 주행거리가 오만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은 정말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성능상 하부 상태 올량호 판정받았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가격 형성 같은 경우에는 뭐 소형차 아반떼 K3 뭐 그런 차량과 가격을 비교해봐도 정말 가격면으로는 정말 가성비적으로는 다가가기 좋은 금액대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우선 저희 이삭모터스 채널은 이 대상 차량 외관실내 보여드리고 제가 영상 후반에 이 차량에 대한 전반적인 시세, 그리고 성능점검 기록부, 그리고 이 차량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드릴 만한 내용들을 말씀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소개는요, 이번에는 저를 좀 도와주는 우리 로정씨가 해주기로 했습니다. 자, 로정씨 와보세요.
안녕하세요.
차에 대해서 아무도 몰라요.
<laughs> 네.
그래서 고객님 입장에서 보는 그런 느낌으로 한번 저희가 대화를 하면서 차량을 소개해 드릴 거니까 영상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제 차량을 빠르게 한번 살펴볼게요.
네. 보이는 거 다 어, 솔직하게 다 말씀드릴게요.
네, 그럼요.
저 거짓 없는 사람이라. 일단 네, 제가 고객이라고 생각하고 일단은 울어요.
고객님 입장에서 음 울어 <laughs> 울어 눈물은 안 나네.
네, 울고 있는데요?
이게 세월의 흔적 때문에 이게 이런 좀 흔적.
<laughs> 아, 얘가 이천십오 년식이라 했나? 십오 년.
십오 년씩. 네.
네, 약간 살짝 여기 울고 있는 거 두 개.
하나의 단점이 보였습니다.
네, 하나의 단점이 보였고요.
네, 네, 깔끔하죠?
네, 그리고 아! 여기 약간 장기스 같은 건 보이네.
이, 이게 장기스가 이 조명에서는 보이는데 일상적인 이 햇빛에서 볼 때는 왜 그냥 광택 다 낸 거예요.
네. 아, 아, 그렇겠죠.
예. 아, 너무 이거 지금 연식이 팔 년, 구 년 돼가고 있으니 약간은, 음, 그럼요.
검차. 음. 아, 그, 그런 거 감안하면은 누가 긁어봤어?
가격이 천만 원짜리예요. 어, 어.
아, 천만 원? 아, 천만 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휠도 한번 볼게요, 제가.
휠 깨끗해요.
오. 그리고 근데 이거 제가 잘 볼 줄 몰라서.
타이어 이 정도면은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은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그래도 한 이만 킬로미터 정도는 탈 수 있는 정도의, 어, 상태다.
오십 퍼센트. 이만 킬로? 어, 이만 킬로면 괜찮네.
음, 그쵸.
별로 안 타셨나 보다.
주행거리 오만이에요.
아, 오만?
주행거리가 팔 년, 구 년, 구 년 돼갔구나.
팔 년에 오만이면 진짜 안 타셨네?
음. 아니, 너무 좀,
아, 이렇게 자세하게 봐야죠.
음, 보세요.
아니에요?
예, 이거 보십시오.
<laughs> 아, 저 <laughs> 이런 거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아, 이거 볼록.
네, 볼록이 역할이 뭐였죠?
아, 이게 이제 밑에도 보이고 사각지대 옆에 끼 차가 있으면, 요즘 이제 사각지대 이제 경보 시스템이라고 해가지고 그런 시스템이 있는데, 이때는 있는 차도 있고 없는 차도 있었지만 없을 때, 음, 없, 이게 적용이 안 된 차죠, 이거는.
사각지대? 그리고 뭐가 오늘 그냥 잔기스.
아, 아, 그런 거는 아니, 이 왁스, 아, 장기스가 아니고 왁스.
아, 왜, 왜, 왜요, 왜요? 잔기스. 아, 그래요?
<laughs> 어, 광택 내다가 왁스가 조금, 음.
왁스인 건 잘 모르죠. 어, 뒷바퀴도 한번 볼게요, 제가. 어,
뒤에도 타이어, 어, 뒤에가 조금 더 안 좋아요.
아, 안 좋아요?
음, 뒤에는, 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이 트렁크가 아마 열기 힘들 거예요.
왜요?
트렁크가 이 무거워요.
아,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그럼.
음.
얼마나 무거운지. 여자가 했을 때. 와, 뭐야? 겁나 무겁네?
튼튼하다는 거죠?
이 차가 안정성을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선택하기 나쁘지 않아요.
아, 너무 좋다.
아반떼하고 뭐 K3 뭐 그런 뭐 티볼리 그런 거랑 비교했을 때는 정말 강합니다.
응, 응.
차가 안전성에 대해서는.
그러니까요.
무겁잖아요.
어, 그러니까.
무겁잖아. 음.
차도 딱 봤을 때 무거워 보이고.
사고 나봤잖아.
아, 아.
뉴스에도 나왔잖아. <laughs> 예? 뒤에 받쳐봤잖아요.
제 한문철 티비에 또 나왔잖아요.
<laughs> 어, 한물적 티비에도 나왔잖아.
<laughs> 어,
이게 튼튼한 차를, 그 튼튼한 차고 타고 있었잖아.
어, 맞아. 튼튼한 차 타고 있어.
이거 사야지, 그러면.
심지어.
이거 사야지. <laughs>
이런 차 타고 다녀야 돼요. 진짜. 사고에 무서우신 분들.
트렁크도 넓죠? 굉장히 넓어요.
그래요. 전 이렇게 넓은 게 너무 좋아요.
예. 어, 눕혀져요.
차박도 되고,
눕힐 수 있어요. 폴딩 돼요. 육 대 사 폴딩.
아빠들이 참 좋아할 만한 차.
음.
짐 많이 들어가고.
이, 이 공간 자체가 이 밑에 이제 수납 공간도 있어요. 이렇게 열면은 이런 식으로.
아, 저랑.
음, 이런 수납 공간이 있고, 그리고 이 차량이 칠 인승이라는 게 보여지는 게 뭐냐면 여기에 헤드레스트가 있죠.
아, 있네.
그래서 이렇게 들면은, 어, 들면은 일곱 명 탈 수 있는 차량이에요.
폴딩해서
이제 파워 트렁크가 없는 게 좀 아쉽죠.
이거 트렁크 문 열 때 약간 운동해야 돼. 전화 올릴 때 이제 여기 팔 운동해야 돼.
그렇지.
팔 운동!
어, 좋아. 어, 어, 그래.
운동해야 돼. <laughs> 검은 차라 그런지 되게 깔끔하고, 응, 보이긴 하네.
장기스는 그래도 좀 보이는 건 있죠. 근데 이게 조명이 정말 이 밑에 여기서 이렇게 받쳐주면은 아무래도 장기스가 좀 많이 보이긴 하지만 연식 감안하고 봤을 때 이게 뭐 만약에 완전 신차도 여기 갖다 놓으면은 장기스는 보여요. 좀 그런 거는 약간 감안해 주셔야 되는데, 지금 보다 보니까 여기에 붓터치한 게 가까이서 보니까 좀 보여요.
어, 아, 아, 그렇네.
그죠? 안 보였죠?
와, 몰랐어.
예.
몰랐어.
그런 거는 어떻게 보면 하나의 흠이기도 하지만 이게 완벽하게 연식이 좀 많이 된 차량은 만들다 보면은 차 가격이 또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감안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뭐 차량 가격에 비해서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거 아닌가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모닝 가격이기도 하고.
아, 아!
<laughs> 왜 모닝 또 모닝 왜요?
맞네.
<laughs>
제가 또 모닝을 타고 다녔는데.
음.
여기가 살짝 나갔는데요?
아, 여기 몰딩.
왜 이거는.
이 몰딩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교환을 할 수 있는지 그런 걸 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이 차량은 제 차가 아니고 우리 직원, 그러니까 연락처가 우리 직원 거 연락처가 지금 나갈 건데, 우리 직원한테 얘기를 해서 눈에 확 띄는 이런 부위 같은 경우에는 좀 보완을 할 수 있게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음. 아. 음. 네. 저 이런 거 차 타보는 거 되게 좋아해요. 새로운 차들을 경험해볼 수 있는 이 기회.
아, 새로운 차
하이! 하이차. 하이. 어씨, 나에겐 너무 크다. 어?
전동입니다.
아, 전동이구나. 나 앞에서 이러고 있어.
어? 예전에 타던 차도 전동이었을 텐데.
아니요.
레니게이드 전동 아니었어요?
네.
어.
응?
버튼 스타트.
버튼 스타트.
음.
이걸 버튼 스타트라고 했었나요, 원래?
그쵸. 스마트키 버튼 스타트.
그니까요.
버튼 스타트!
<laughs> 아, 근데 어, 차체는 좀 낮은데요.
의자를 낮추면 되죠.
아, 그렇구나.
어? 네, 의자를 낮추면 됩니다.
아, 아, 잠깐만.
자, 전동이에요.
네. <laughs> 아, 주행거리 오만 사천.
주행거리 한번 봐봐요.
아, 오만, <laughs> 오만 팔천.
주... 팔천.
오만 팔천.
음. 주행거리가 정말 짧은 거예요. 연도가 이제 팔, 구 년 돼가면은 일 년에 한 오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다고 볼 수 있죠.
음. 어, 진짜 안 탔다.
음. 그래서 그런지 이 실내 한번 봐봐요.
음.
버튼 같은 거라든지, 음, 정말 깨끗합니다.
까짐이 하나도 없네.
이게 뭐예요?
핸들 열선.
핸들 열선도 있어.
네.
스마트 키도 있어.
와, 내 차에도 없었네.
열선 시트도 있어.
사실 저는 핸들 열선이랑 엉따?
응, 엉따, 여기. 엉따.
엉따.
응.
엉따만 있으면 저는 완벽하다고 생각해요.
통풍까지 있으면 정말 좋을 텐데 그건 조금 아쉽고, 크루즈 컨트롤 있고, 그리고 이제 뭐 블루투스라든지 뭐 그런 건 다 있죠.
아, 크루즈 컨트롤이 신기하게 달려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이건 사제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차량보다는 좀, 좀 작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이 당시에는 넓은 거.
딱 그냥 보기 좋아요.
음, 그쵸.
응, 딱 보기 좋아요.
그 후방 카메라 중요하잖아요. 내비게이션이야 뭐 요즘 뭐 티맵 쓰니까 후방 카메라.
맞. 후방 카메라?
예.
잠깐만요. 아, 나이스.
어, 나이스.
나 나이스. 아주 잘 나와.
어, 화질, 화질도 좋죠. 하이패스 룸미러예요. 블랙박스는 투 채널 장착이 되어 있어요. 천장.
천장?
음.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썬루프가 달려있네.
썬루프가 있긴 한데 이 렉스턴은 듀얼 썬루프가 아니고요, 일반 썬루프예요. 와이드하지도 않고 그냥.
사실 썬루프를 잘 사용은 안 하잖아요, 사람들이.
그렇긴 하죠. 근데 없는 거보다는, 음, 뭐, 뭐, 뭐 손이 막 올라가요. <laughs> 어?
<laughs> 어, 다 없어도 돼.
음, 또 필요하신 분은.
이거.
음, 근데 이 차 안에서는 담배 냄새는 안 나죠.
<laughs> 어, 하나도 안 나요.
네, 비흡연자였던 것 같아요.
진짜 하나도 안 나.
사실 이게 렉스턴 신차 때 나왔던 그 냄새가 아직도 나는, 이게 이 특유의 냄새가 이 렉스턴의 이 냄새예요, 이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뒤에 앉았을 때 어때요?
오! 열선 시트가 있어.
그럼요.
미쳤다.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뒷좌석에 에어컨 선풍기, 어, 커피, 컵홀더라고 해야겠죠.
이게 커피? 커피? 그... 아, 네, 컵홀더요.
<laughs> 네, 전문용어로 가시죠.
네. 아, 근데 가죽 시트 뭐야? 아무도 안 탄 것 같은데?
그죠?
그쵸?
네, 주름이 없어요, 모서리에.
그니까.
정말 상태 좋습니다.
아무도 안 탄 것 같아.
그리고 딱 앉아서 등받이를 기대보면은 좀 더 눕혀지고 싶은 느낌 없어요?
베이비 시트 이것도 되네. 있어요.
있어요?
어.
그럴 때는 손을 내리셔가지고 보셔서 이렇게 당기고 눕히면, 자,
와! <laughs> 야!
허리에 힘을 주십시오. 더.
와! 어디까지 내려가?
이 정도까지 돼요, 이 차가. 그러니까 원래 뭐 산타페라든지 이제 경쟁차종 같은 경우에는 등받이 각도가 요 정도, 요 정도까지인데 얘는 이런 식으로 완전히 눕혀집니다.
렉스턴은? 어, 네.
아주 좋죠.
제가 진짜 눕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이 차 타면 맨날 누워서 가겠는데요?
아, 그래요? 그럼 이 차를 소개를 하지 말고 본인이 사는 건 어때요?
<laughs>
천만 원.
저는 살짝 색깔 있는 차 좋아해요.
색깔 있는 차. 알겠습니다.
좋긴 한데 튼튼하고 사고 나도 이제 뭐 안 죽을 것 같긴 한데 저는 색깔 있는 차.
음. 음. 지금 근데 중요한 걸 봐야 돼요.
어떤 거요?
사실 자동차는 엔진 미션이 정말 중요하지 않아요.
아, 맞네.
그죠? 엔진 미션을 안 보고 지금 뭐 디자인이나 옵션이 어떤 그런 것만 궁금한 거예요.
맞네.
네, 엔진도 한번 구경을, 모르지만 그래도 한번 봐야지.
네, 한번 더 알려주세요.
그죠?
네. 아, 짱 크다. 어, 차를 볼 때 어디부터 봐야 돼요?
일단 이 차는 무사고예요.
엔진? 아, 무사고?
사고에 대한 설명을 뭐 해드릴 건 없습니다. 제가 해드릴 건 없고, 렉스턴 같은 경우에는 이 벨트가 뭐 엔진룸을 잘 보진 않았을 거예요.
네.
그죠? 근데 이 렉스턴은 이 베어링 자체가 앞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 베어링 자체가 이 고착, 그러니까는 굳어지거나 베어링이 부드럽게 돌아가야 되는데 고착이 되거나 세월이 흐르면 녹이 나요. 녹이 발생되면 이 벨트가 같이 흐르는 쪽에 녹물이 흘러가지고 빨갛게 보이는 차량들이 있어요.
아,
그러면 이건 교환할 때가 됐다. 근데 이런 건 어때요?
네, 깔끔하네.
새까마죠? 예, 아주 좋은 거예요.
그냥 건강해 보이는데요?
그렇죠?
네.
이 벨트에서 이상한 소리가 날 때도 있어요.
네.
고착되면 아무래도 뻑뻑하니까 쇠가 돌아갈 때 뭐 깨끼깨 하는 소리 나거나 그런 것도 좀 체크하고, 오일이 새면 이쪽, 이쪽에서 들어가서 여기서 후레쉬를 비춰서 봐야 돼요.
아, 아, 원래?
예. 그리고 밑에서도 봐야 되고, 이 차는 이 성능 점검도 받았고 저희가 눈으로 확인을 했을 때 올양호 판정받은 차입니다.
아, 음. 아, 확인해봤어요?
아주 깨끗해. 그럼요. 성능 점검 기록부는 기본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건 아니겠지만 오만 킬로미터 타고 완전 무사고고 이 정도 옵션이면 어때요?
어, 괜찮아요.
뭐 아버지가 산다, 뭐 삼촌이 산다, 작은 아버지가 산다 했을 때 선택을 한다.
아, 근데 진짜 가볍게 타고 다니실 거면은 저는 추천.
괜찮죠?
응, 추천.
그러면 이 차가 얼마나 가격 대비 괜찮은지 내가 사무실로 가서 한번 이어서 설명을 한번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좋아요. 뿅!
바로 시세 볼게요. 십사 년부터 십육 년까지 마흔다섯 대가 나옵니다. 저렴한 차가 삼백오십만 원부터 어, 엄청 싸네요. 그리고 가장 비싼 차량은 천사백삼십만 원까지 있습니다. 그냥 평균적인 시세는 보통 한 칠백만 원대, 팔백만 원대 차량들이 가장 많이 보이고 있고요. 가장 저렴한 차 한번 살펴볼게요. 가장 저렴한 차량은 이제 삼십오만 킬로미터, 예, 주행거리가 많기 때문에 아마 저렴하게 내놓은 것 같고요. 저희 직원 차량이 주행거리 좀 짧았죠? 한 십만 킬로미터 이내까지 볼게요. 십만 킬로미터 이내로 보니까 수도권에 총 아홉 대가 차량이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성능점검 기록부 살펴볼게요. 성능점검 기록부 보기 전에 시세 같은 경우에는 주행거리가 짧은 차는 이제 천만 원 이상으로 가져 있고요. 주행거리가 보통 한 십에서 십오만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게 한 칠팔백 선대, 그리고 주행거리가 이십만이 넘어가면 육백 이하로 형성이 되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능점검 기록부 살펴보시면 오만 팔천 킬로미터고요. 특별 이력, 용도 변경 아무것도 없습니다. 단순 교환도 없어요. 그리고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하부 상태 올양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이 렉스턴은 장점으로 보자면 동급 컨디션 대비 그 주행거리 짧고 무사고 차량 중에서 렉스턴 W 중에서는 제가 보기에는 가장 저렴하다. 이 수도권 내에서는 정말 저렴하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이 렉스턴 W는 저희 이삭모터스 재고 차량 중에서 고객님들께 추천 소개해 드릴 만한 차량으로 이제 선별해서 이 네 번째 차량으로 영상이 나갈 건데요. 이 전화번호는 제 연락처가 아닌 저희 직원 연락처가 올라갑니다. 이 차량에 관심이 있다면 이삭모터스 채널 보고 연락했다고 하시면 아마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해 주실 겁니다. 이상으로 이삭모터스 대표 양병준이었고요. 또 좋은 차량 준비하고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